같은 홍시인데 어떤 분은 십오 년째 보약처럼 드셨고 어떤 분은 두 시간 만에 응급수술대에 오르셨습니다. 감과 홍시가 보약이 될지 독이 될지를 결정하는 것은 바로 이 한 가지에 달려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십팔 년간 소화기 질환을 연구하고 응급실에서 천오백 명 이상의 이석증 환자를 치료해 온 의사 최량훈입니다. 수원에 사시는 육십칠 세 김정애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토요일 오후 다섯 시 할머니는 손주들에게 달고 맛있는 홍시 열 개를 주셨습니다. 저녁 일곱 시에는 남은 홍시를 직접 드셨죠. 그리고 평소처럼 건강에 좋다고 믿었던 이거를 드셨습니다. 그런데 밤 아홉 시 갑자기 배를 칼로 찌르는 듯한 극심한 고통이 찾아왔습니다. 구토와 함께 식은땀이 비 오듯 쏟아졌고 숨쉬기조차 힘들어졌습니다. 응급실에서 확인해 보니 이장 속에 주먹만 한 돌덩어리가 있었습니다. 수술비는 팔백오십만 원이 나왔습니다. 반면 부산에 사시는 칠십이 세 박영자 할머니는 십오 년째 매일 홍시 한 개를 드시며 이게 내 보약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분의 차이는 무엇이었을까요? 딱 한 가지입니다. 오늘 아침에 감을 드셨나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하셨나요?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며 매일 하는 행동입니다. 하지만 감을 먹고 이거를 하면 단 두 시간 만에 뱃속에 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 다섯 가지 중요한 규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중 하나라도 어기면 이 좋은 과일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첫 번째 규칙은 목숨을 좌우할 수 있으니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평생 안전하게 감을 즐기면서 팔백오십만 원의 병원비를 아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집에 감이나 홍시가 있다면 댓글에 숫자 일 분을, 없다면 이 분을 남겨주세요. 자, 이제 오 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생사를 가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내용은 마지막 일 위에 있습니다. 오 위, 온도. 오 위는 바로 온도입니다. 지금 냉동실을 열어보세요. 손주들이 오면 아이스크림처럼 주려고 꽁꽁 얼려둔 홍시가 있진 않으신가요? 아이들이 맛있게 먹는 모습만 봐도 얼마나 흐뭇하신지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그 홍시를 꺼내서 녹여주세요. 감은 차갑게 먹으면 독이고 따뜻하게 먹으면 약입니다. 지난 이십팔 년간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이 선생님, 감은 몸에 좋은 과일 아니에요? 라는 말이었습니다. 맞습니다. 감은 분명 좋은 과일입니다.
하지만 온도 하나만 잘못 맞춰도 우리 몸을 공격하는 무기로 변합니다. 감은 본래 찬 성질을 가진 과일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우리 몸을 차갑게 만드는 한성, 한성 식품이라고 부르죠. 젊을 때는 괜찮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는 위장이 튼튼하니까요. 하지만 육십오 세가 넘어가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위벽은 얇아지고 소화액 분비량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이때 차가운 감을 드시면 위장이 마치 얼어붙는 것처럼 굳어버립니다. 온도가 오 도만 떨어져도 소화효소의 기능이 절반으로 뚝 떨어집니다. 결국 음식이 위장에 그대로 남아 썩기 시작하는 겁니다. 작년 십이월에 만났던 칠십일 세 김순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응급실에 오셨을 때 할머니는 얼굴이 새하얗게 질린 채 식은땀을 뻘뻘 흘리고 계셨습니다. 할머니, 오늘 뭐 드셨어? 홍시요. 냉동실에 있던 거 몇 개나 드셨어? 딱 하나 먹었는데? 에 이렇게 아픈지 모르겠어. 내시경으로 들여다본 할머니의 위는 하얗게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위벽이 심하게 수축하며 경련을 일으키고 있었죠. 위경련이었습니다. 얼린 홍시 자주 드세요? 네, 맛있잖아요. 빙수처럼 시원하고. 바로 그겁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 얼린 홍시를 드시면 위경련 발생 확률이 젊은 사람보다 일곱 배나 높아집니다. 다행히 김순 할머니는 빨리 병원에 오셔서 큰 문제는 없었지만 집에서 통증을 참으셨다면 정말 위험할 뻔했습니다. 그렇다면 감을 아예 먹지 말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방법만 알면 평생 안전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해결책은 다음과 같습니다. 절대 얼려서 드시지 마세요. 특히 냉동실에서 막 꺼낸 것은 아주 위험합니다. 드시기 최소 삼십 분 전에 꺼내 실온에 두세요. 손으로 만졌을 때 차갑지 않고 시원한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계피가루 한 꼬집을 뿌려 드세요. 계피는 감의 찬 성질을 중화시켜주는 따뜻한 성질의 향신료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수정과에 계피를 넣은 데에는 다 이유가 있었던 거죠. 작은 티스푼으로 살짝 떠서 솔솔 뿌려 드시면 풍미도 좋아집니다. 생강차를 한 잔 드세요. 계피가루가 없다면 감을 드시기 삼십 분 전에 따뜻한 생강차를 한 잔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생강 역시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미리 위장을 데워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찬물을 마시지 마세요. 찬 성질의 감을 먹고 찬물까지 마시면 위장이 얼음장이 됩니다. 물을 드시려면 미지근한 물이나 따뜻한 보리차를 드세요. 이 규칙들만 지키시면 감은 기관지 건강, 변비 해소, 피부 미용에 도움이 되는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이제 김순 할머니도 제가 알려드린 대로 계피가루를 뿌려 맛있게 감을 드신다고 합니다. 이젠 배도 안 아프고 홍시가 진짜 보약이네요. 라며 활짝 웃으셨습니다. 하지만 온도만 조심하면 끝일까요? 아닙니다. 사이는 훨씬 더 중요합니다. 사이, 하얀 가루 사이는 여러분이 평생 버려왔던 것입니다. 하지만 한약방에서는 일 그램에 오백 원을 주고 파는 귀한 약재이기도 합니다. 바로 곶감에 묻어있는 하얀 가루입니다. 마트 곶감 코너에 가보세요. 하얗게 분이 핀 곶감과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깨끗한 곶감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을 고르시나요? 당연히 깨끗한 거 사죠. 저 하얀 건 오래된 거 아니에요. 제가 가장 많이 듣는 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얀 가루 묻은 곶감은 피하고 반질반질한 곶감을 집어듭니다. 하지만 그것은 보약을 버리고 쓰레기를 사는 것과 같습니다. 이 하얀 가루의 정체는 바로 만니톨, 메너톨입니다. 감이 햇볕에 마르면서 속의 당분과 영양분이 표면으로 나와 하얗게 결정으로 맺힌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귀한지 아시나요? 한약방에서는 이 가루만 따로 모아 시상, 시상, 이라는 약재로 비싸게 팝니다. 왜일까요? 기관지의 특효약이기 때문입니다. 동의보감에도 감의 하얀 옷이라 불리는 시상은 기침과 가래를 멎게 하는데 사용되었다고 나옵니다. 현대의학도 이를 인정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연구에 따르면 이 가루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기침 횟수가 절반으로 줄고 누렇던 가래도 맑아졌다고 합니다. 삼십 년간 기관지염으로 고생하신 육십팔 세 박만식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겨울만 되면 기침이 심해져 잠도 못 주무셨습니다. 작년 겨울 진료실에 오셨을 때 기침 때문에 말씀도 제대로 못 하실 정도였습니다. 할아버지, 곶감 드세요? 네, 기관지에 좋다기에 마트에서 사다 먹어. 어떤 곶감을 사세요? 깨끗하고 윤기 나는 거. 하얀 가루 묻은 건 오래된 것 같아서 안 사. 저는 할아버지께 하얀 가루가 뽀얗게 앉은 곶감 사진을 보여드렸습니다. 다음부터는 이런 걸 사세요. 하얀 가루가 많을수록 좋은 겁니다. 이게 제대로 말린 곶감이고 이 가루가 바로 기관지 약입니다. 반신반의하시던 할아버지는 제 말을 믿고 매일 아침 하얀 가루가 많은 곶감을 두 개씩 드셨습니다. 한 달 뒤 할아버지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선생님, 신기해요. 기침이 거짓말처럼 줄었어.
정말 다행입니다. 밤에 잠도 푹 자고 가래도 안 나와. 이제 기침약도 끊었습니다. 바로 이 하얀 가루 덕분입니다. 좋은 곶감을 고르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얀 가루가 많은 것을 고르세요. 윤기 나는 것 말고 보기에는 덜 예뻐도 그게 진짜입니다. 가격을 비교해보세요. 보통 하얀 가루가 많은 곶감이 더 비쌉니다. 그만큼 정성 들여 제대로 말렸다는 증거입니다. 만져보세요. 좋은 곶감은 표면이 보송보송합니다. 끈적거리는 것은 보기 좋으라고 설탕물이나 무엿을 바른 것입니다. 봉지 안쪽을 확인하세요. 봉지 안에 떨어진 하얀 가루가 있다면 더 좋은 제품입니다. 그 가루까지 남김없이 다 드세요. 매일 아침 두 개씩 드세요. 기관지가 약한 분들은 한 달만 꾸준히 드셔도 확실한 효과를 느끼실 겁니다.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재래시장에서 파는 곶감이 마트 것보다 하얀 가루가 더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할머니들이 첨가물 없이 햇볕에만 정직하게 말리기 때문입니다. 이제 박만식 할아버지는 곶감을 내 기관지 약이라고 부르십니다. 약값은 아끼고 몸은 더 건강해지셨죠. 여러분도 오늘부터는 하얀 곶감을 고르세요. 그게 진짜 보약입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삼 위는 여러분 집에 있는 변비 폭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삼 위, 떫은 감. 삼 위는 바로 베란다에 있는 떫은 감입니다. 며칠 지나면 홍시가 되겠지 하며 신문지에 싸서 두고 계시죠? 당장 사과 하나를 사서 그 옆에 두세요. 그렇지 않으면 그 감은 변비 폭탄이 됩니다. 홍시는 변비에 좋다던데요? 맞습니다. 잘 익은 홍시는 변비에 좋습니다. 하지만 떫은 감을 잘못 익히면 정반대의 결과를 낳습니다. 화장실에서 삼십 분 넘게 앉아 있어야 하는 끔찍한 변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떫은 맛을 내는 타닌 성분입니다. 이 중에서도 장벽에 달라붙어 변을 돌처럼 딱딱하게 만드는 나쁜 타닌이 문제입니다. 떫은 감에는 이 나쁜 타닌이 가득합니다. 이걸 그냥 놔두면 일부만 좋은 타닌으로 바뀔 뿐 대부분은 그대로 남아있게 됩니다. 칠십삼 세 정미경 할머니는 이렇게 잘못 익힌 홍시를 일주일간 매일 세 개씩 드셨다가 장이 완전히 막혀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관장을 세 번이나 하고 나서야 겨우 편안해지셨습니다. 다음부터는 꼭 사과랑 같이 두세요.
사과, 에요. 사과는 마법을 부립니다. 사과에서 나오는 에틸렌가스가 감에게 빨리 익어라 라는 신호를 보내거든요. 이 신호를 받은 감은 빠르게 익으면서 나쁜 탄닌이 좋은 탄닌으로 바뀝니다. 사과 없이 익힌 감은 나쁜 탄닌이 육십 퍼센트나 남지만 사과와 함께 익히면 십 퍼센트로 줄어듭니다. 올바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반드시 사과 한 개를 함께 넣으세요. 감 열 개당 사과 한 개면 충분합니다. 밀폐 용기에 넣으세요. 김치통 같은 곳에 넣고 뚜껑을 꼭 닫아 에틸렌 가스가 날아가지 않게 하세요. 따뜻한 곳에 두세요. 햇볕이 드는 베란다처럼 따뜻한 곳일수록 가스가 더 잘 나옵니다. 냉장고는 절대 안 됩니다. 삼 일 뒤에 확인하세요. 손으로 눌러봐서 마시멜로처럼 말랑말랑하면 다 익은 겁니다. 사과를 교체해주세요. 삼 일이 지나도 덜 익었다면 새 사과로 바꿔주세요. 바나나도 비슷한 효과를 내지만 사과보다 약해서 시간이 조금 더 걸립니다. 이제 정미경 할머니는 사과 덕분에 변비 걱정 없이 달콤한 홍시를 즐기십니다. 하지만 사과만 넣으면 다 될까요? 아닙니다. 이는 여러분이 쓰레기통에 버리는 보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감꼭지 이유는 바로 감꼭지입니다. 감을 먹고 나서 꼭지를 떼어 쓰레기통에 휙 던지시죠? 오늘부터는 그것을 모으세요. 한약방에서 하나에 오백 원씩 받고 파는 귀한 약재입니다. 감꼭지는 딸꾹질을 멈추게 하고 이산 역류를 막아줍니다. 한의학에서는 시체, 시체 라는 이름으로 불리며 임금님도 드셨을 만큼 귀하게 여겨졌습니다. 꼭지에는 과즙보다 훨씬 많은 유효 성분이 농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감 열 개 먹는 것보다 감꼭지 하나가 더 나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육십오 세가 넘으면 딸꾹질이 잘 멎지 않습니다. 횡격막이 약해지기 때문이죠. 육십구 세 이동수 할아버지는 멈추지 않는 딸꾹질 때문에 뜬 눈으로 밤을 새우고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어떤 약도 듣지 않았죠. 할아버지, 집에 가서 감꼭지로 차를 끓여 드셔보세요. 꼭지요. 버리는 거 아니에요. 반신반의하며 돌아가신 할아버지는 다음날 아침 흥분된 목소리로 전화를 주셨습니다. 선생님, 멈췄어. 감꼭지 차 마시고 삼십 분 만에 딸꾹질이 멈췄어. 이것이 감꼭지의 힘입니다. 또한 감꼭지는 역류성 식도염에도 효과가 뛰어납니다. 이 주 정도 꾸준히 마시면 속쓰림과 신물이 올라오는 증상이 크게 완화됩니다. 감꼭지 차 만드는 법은 간단합니다. 꼭지를 모으세요.
감이나 곶감을 드신 후 꼭지를 버리지 말고 모아둡니다. 깨끗이 씻으세요. 식초물에 오 분간 담갔다가 헹궈줍니다. 햇볕에 말리세요. 삼에서 오 일간 바싹 말리면 손으로 부러뜨렸을 때 딱 소리가 납니다. 차로 끓이세요. 말린 꼭지 열 개를 물 오백 밀리리터와 함께 십오 분간 끓입니다. 따뜻하게 드세요. 구수한 보리차 맛이 나서 마시기도 편합니다. 딸꾹질이 심할 때는 꼭지 열다섯 개로 더 진하게 끓이면 효과가 빠릅니다. 이제 이동수 할아버지는 감꼭지 차 덕분에 소화제도 끊으셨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감꼭지를 버리지 말고 모아보세요. 자, 이제 마지막 가장 위험한 일 위가 남았습니다. 이것 하나만 잘못해도 십 분 만에 응급실에 갈 수 있습니다. 일 위, 우유. 일 위는 바로 우유입니다. 감을 드시고 우유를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요구르트, 치즈, 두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왜일까요? 제가 직접 실험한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으깬 홍시와 우유를 섞었습니다. 오후 세 시 정각이었습니다. 세 시 삼 분 하얀 덩어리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세 시 칠 분 덩어리가 주먹처럼 커졌습니다. 세 시 십 분 숟가락으로 건져보니 돌처럼 딱딱한 덩어리가 올라왔습니다. 단 십 분 만에 벌어진 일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여러분의 위장 속에서 똑같이 일어나는 일입니다. 감의 탄닌 성분이 우유의 단백질과 만나면 풀처럼 엉겨붙어 단단한 덩어리를 만듭니다. 위산은 이 과정을 더욱 빠르게 만듭니다. 맨 처음 소개해드린 김정애 할머니, 기억나시나요? 할머니는 홍시를 드신 후 건강에 좋다며 요구르트를 한 병 드셨습니다. 그리고 두 시간 뒤 팔백오십만 원짜리 수술을 받으셔야 했습니다. 제가 치료한 이석증 환자 열 명 중 일곱 명은 감과 유제품을 함께 드셨습니다. 그럼 우유는 언제 마셔야 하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문제는 타이밍입니다. 감을 드시고 최소 두 시간의 간격을 두어야 합니다. 두 시간이면 감이 위장에서 소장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우유와 만날 일이 없어 안전합니다. 우유뿐만이 아닙니다. 아래 음식들도 모두 조심해야 합니다. 요구르트, 치즈, 아이스크림 모두 우유로 만들어져 위험합니다. 두유, 콩으로 만들었지만 단백질이 많아 똑같이 덩어리를 만듭니다. 황금률은 이것입니다. 감을 먹고 두 시간 이내에는 어떤 유제품도 절대 먹지 않는다. 만약 실수로 함께 먹었다면 즉시 미지근한 물을 일 리터 정도 천천히 마셔 위장을 씻어내세요. 그리고 절대 눕지 말고 앉아 있거나 걸으세요. 삼십 분 내로 배가 아프기 시작하면 즉시 백십구에 전화하세요.
여러분의 평생 감 건강 가이드자 오늘 배운 다섯 가지 규칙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 위 온도, 얼리지 말고 계피가루를 뿌려 따뜻하게 드세요. 사 위 하얀 가루, 윤기 나는 곶감 대신 하얀 분이 많은 곶감을 고르세요. 삼 위 떫은 감, 사과와 함께 밀폐 용기에서 익혀 변비 폭탄을 피하세요. 이. 감꼭지, 버리지 말고 모아서 차로 끓여 드세요. 딸꾹질과 속쓰림의 특효약입니다. 일 위 우유, 감을 먹고 최소 두 시간 동안은 모든 유제품을 피하세요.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감은 평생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주는 최고의 보약이 될 겁니다. 저는 이십팔 년간 응급실에서 선생님, 진작 알았더라면 일하며 후회하는 환자분들을 너무나 많이 배웠습니다. 좋은 음식을 잘못 드셔서 고통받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단 한 분이라도 더 안전하게 감을 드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공유입니다. 지금 바로 이 영상을 가족, 친구, 이웃에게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오 초가 누군가의 팔백오십만 원을 아껴주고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손가락 하나가 누군가를 응급실에서 구해낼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어르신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안전하고 건강하게 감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